많이 나오고 있고 무승부가 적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C조 네덜란드와 오스트리아가 속한 조에서 골이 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자, 더리흐트 미끄러졌는데요.
어우.
그대로 갑니다. 어드밴티지 네덜란드. 더브레이가 밀어주고 둠프리스. 더브레이가 올라갑니다.
자, 뚫렸어요.
자, 더브레이 열린 공간 오른쪽입니다. 자, 그대로 올릴 수 있을지. 더브레이 잡아놓고 아, 걸렸어요.
야, 벗겨냅니다.
하지만 그대로 봅니다.
어, 그대로 갑니다.
반칙 아닙니다. 자, 이번에 걸렸는데요. 이번에도 아닙니다.
자, 오늘 굉장히 주심이 단호합니다. 그린펠드 주심.
네,
경기 진행을 우선시하면서 웬만한 충돌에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그렌펠드 주심 데파이와 이 베이날둠이 좀 항의하고 있는데 둠프리스가 넘어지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일단 더브레이는 여기서
아, 네. 충돌은 전혀 없었고요.
없었는데 이제 본인이 사족보행을 하게 됐고 흘러나온 공을 이제 걷어내는 데이비드 알라바, 둠프리스가 도전을 했는데 여기서 아, 밟았어요.
아, 이거는 확실히 밟혔는데.
네,
자, 이건 좀 논란이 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공과 상관없이 공을 되찾아올 수 없는 상황이 거의 유력한데도 지금 어, 터치가 있었기 때문에 네, 이건 브이에이아르을 좀 봐야죠.
네, 그렇습니다. 결국은 브이에이아르에 들어갔습니다. 박스 모서리 근처에서 밟히는 모습이었는데
그렇습니다. 오늘이 이제 개인 본인 축구 인생에서 처음으로 지금 메이저 대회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네, 자, 브이에이아르
긴장할 수 있어요. on-field를 보러 가는 것 같습니다.
직접 보러 들어갑니다.
네.
데이비드 알라바. 자, 상당히 긴장할 수 있는 장면입니다. 경기 초반에 페널티 박스 안쪽에서 밟히는 장면.
네. 자, 이거는 네.
아, 확실히 밟힌 이후에 둠프리스가 비명을 지르며 넘어졌거든요.
자, 이건 주심의 판단이 좀 예상이 되는데요.
주심 브이에이아르 결과 페널티킥입니다.
네, 찍습니다.
페널티킥! 네덜란드 선제골 기회를 얻어냅니다.
자, 어쨌든 지금 브이에이아르이 없었다면 넘어갈 수 있었던 상황에서 어, 주심이 침착하게 재확인을 하고 번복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둠프리스 공이 빠져나갔고 몸도 빠져나가는 모습이었는데 이거 밟혔기 때문에 넘어졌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둠프리스가 아주 영리하게 볼을 바깥쪽으로 걷어내면서 어, 좀 피케이를 유도한 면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페널티킥은 멤피스 데파이가 준비하겠습니다. 네덜란드가 지난 우크라이나와의 경기에서 둠프리스가 영웅이 됐던 게 결승골의 주인공이었거든요.
그렇죠.
자, 오늘은 선제골 페널티킥을 얻어낸 둠프리스가 됩니다.
이번 대회에서 좀 페널티킥 실축들, 골키퍼들 선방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제 가레스 베일도 실축을 했었고, 자, 데파이.
네. 자, 왓포드의 다니엘 바흐만 키퍼. 자, 아주 좋은 키퍼거든요. 데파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왓포드가 프리미어리그 승격하는데 굉장히 큰 공을 세웠던 바하마 골키퍼, 오늘 A매치 네 번째 출전인데요.
그렇습니다.
멤피스 데파이 슛! 골!
아, 네.
네덜란드가 선제골 얻어냅니다. 페널티킥 성공입니다. 멤피스 데파이.
자, 지금 바흐만 골키퍼가 방향을 완전히 읽긴 했습니다만 워낙 킥이 좋았기 때문에 빤히 보면서도 뭐 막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네덜란드가 이번 대회 네 골째, 그리고 오스트리아를 상대로 선제골 얻어냅니다.
네.
자, 주장 알라바 선수는 이제 동료 선수들에게 미안한 마음과 함께 계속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른 시간이기 때문에 만회할 시간은 충분하긴 한데, 자, 지금은 약간 불필요한 태클을 통해서 피케이를 내준 알라바입니다.
그렇죠. 네, 둠프리스가 워낙 위협적이기 때문에 아, 지금은 뭐 아래쪽 구석, 이거는 몸을 날려도 막기 어려운 그런 슈팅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강력하게 꽂아 넣고 있는 데파이고요. 이번 대회 첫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A매치 스물일곱 골째. 아, 지난 시즌 리옹에서 무려 리그에서만 스무 골을 넣었던 멤피스 데파이. 발끝 감각은 그 어느 때보다 날이 서 있습니다.
네. 자, 이번 대회
자, 마르턴 더론 등지고 있는 데파이. 알라바가 뒤를 잡았습니다. 아, 열렸어요, 열렸어요.
아, 뚫렸어요! 뚫렸어요!
자, 깃발 내려가 있습니다.
자, 빠릅니다.
올라갑니다. 도니얼 말런, 도니얼 말런, 말런! 그래, 슛! 골!
야, 들어갑니다.
추가골! 이번엔 둠프리스입니다. 둠프리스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합니다.
야, 어느새 윙백 둠프리스가 최전방까지 올라와서 마무리를 지었고, 어, 네.
아, 피에스비 에인트호번 콤비가 합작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도니얼 말런의 어시스트, 그리고 둠프리스의 마무리.
더브루 감, 네. 더브루 감독의 교체 카드가 곧바로 적중을 했어요.
네. 자, 지금 옐로 카드가 한 장 나왔는데요. 세레머니를 하는 과정에서 자, 지금 부심을 비춰주고 있는데 여기서 헤딩, 그리고 데파이가 바깥발로 밀어줄 때 온사이드였습니다.
네. 이 상황은 완벽한 온사이드였고, 자, 그리고 그 뒤에 패스하는 과정에서도 공보다 뒤에 있던 덤프리스였다면 옵사이드가 아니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쇄도하고 있는 덴젤 둠프리스를 보면서 피에스비 에인트호번의 팀 동료인 도니얼 말런 선수가 양보를 했습니다. 직접 해결하지 않고 완벽한 마무리를 추구했던 네덜란드 이 대 영 스코어를 만들어냅니다.
야, 덤프리스 선수가 이번 대회 전까지 골이 없었는데 두 경기 연속 터뜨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부심에게 너무 과하게 다니엘 바흐만 키퍼가 항의를 했다고 해서 경고를 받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